와, 세다잉. 얜 못 이기겠다. 어? 검레벨이나 올리자.
Bollocks!
어? 와, 뭐야? 와, 개잘 싸워. 아, 어렵다. 잘 싸운다. 스킬이 더 있어야 돼, 이거. 달인의 일격이 뭐죠? 달인의 일격 까먹었어.
Go ahead and get...
아! 존나 세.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스킬, 아, 달인의 일격 까먹었어. 어떻게 하는지.
Curse it!
달인의 일격 그건가? 막으면서 반격? 존나 세. 이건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 봤어. 댓글 보다가, 아, 채팅창 보다가, 아, 채팅창. 오케이, 오케이. 빠빠빠빠. 아프냐? 나도 아프다!
No curva!
나도 아프다, 이 새끼야. 마음이 아프다. 아! 쌍놈 새끼가 미쳤어? 아! 오, 존나 아파. 오!
Fucking hell!
오! 오! 크로우님, thank you. 이 새끼 존나 세. 아, 근데 2라운드가 문제예요. 2라운드가. 2라운드가 문제인 게, 아, 도끼네. 나, 아, 메이스야?
Change weapons for the second bout. Prepare to watch a fierce fight with axes and shields.
도끼. 아, 씨, 큰일 났네.
이것도 달인의 일격만 쓸게요. 네, 전투랩이 낮아가지고. 오! 이기겠는데? 이겼네, 이겼네. 미친놈 아니야, 여기. 이겼어, 이겼어.
Giving up already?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와! 뭐야, 방금? 달인의 일격! 달인의 일격! 달인의 일격! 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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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 격! 격! 한 대. 와, 이거 뭐야? 이거 휘리릭 병 이거 나도 배우고 싶다. 야, 니가 마지막이지. 오, 출혈됨!
The victor of the second duel is Henry of Skalitz.
찌르기 한번 그 자세로 있다가 다리 나면 진짜 반격해 나가는 이게 제일 세요. 아, 찌르기 한번 하고, 아, 후!
Lords and ladies, good men and good wives, you have just witnessed the final duel in today's Rattay tourney, for which we all owe gratitude to Sir Hanush of Leipa.
우승. 족밥 피터 새끼. 이름 이제 검은 피터가 아니라 족밥 피터입니다. 족밥 피터. 아, 찌르기 한 번 하고 그 자세로 있다가 다리 나, 아, 이게 제일 세구나.
All glory to the victor, Henry of Skalitz, man-at-arms in the company of Sir Radzig Kobyla. His prize will be given to him by our gracious Sir Hanush.
얼마 주는데? 아, 나 지금 돈도 많은데. 아, 안 주셔도 되는데. 우승 상품을 받으시오. 야, 우승 상품 내놔. 내놔. 어?
Take care now.
한우씨한테 가야 돼? 활잡이 리차드.
She was stuck with that scoundrel for years.
야, 많이 몰랐어. 힘. 그럼 전 스포아크 로그아웃하고 계속 볼게요. 아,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붙들기의 명수. 상대방을 붙들기 당신이 먼저 상대를 제압할 확률 40% 증가합니다. 시체나 의식품, 아, 14, 8. 전력 질주로 적의 돈, 적의 지구력에 손상을 가할 수 있다. 붙들기. 민첩성. 경갑옷. 판금 갑옷을 입고 있지만 전투 회피가 더 오지. 속고 공격할 때 소모된 지구를 30 감피할 가는 피 가, 감, 아, 경갑.
민첩은 찍지 말아야겠다. 무딘 타격, 펠러 암전, 롱소드. 검술의 삼신기는 당신의 상대를 패배시키지 않아도 이어나갈 수 없게 만들 것입니다. 몇 번의 강제공이 갑자기 손목 공격을 시작한다. 오. 오. 이런 거 왜 못 배우지? 아. 방어 범위 안으로 검의 폼멜로 가격합니다. 불뜨기 상태로 들어갈 때 사용되곤 한다고? 손목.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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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기 베기 찌르기 찌르기. 따따 따따. 배우자. 둔기. 둔기도 좋은데. 아, 이거 찍어놔야 되나? 레벨업 해서 두 개 찍자. 1렙 더 찍어서. 좋아요. 야!
Ještě si já pohár vína zaplatím.
미친놈. 야! 어디서 받아요? 한우시경. 한우씨가 걔 저 뚱땡이 새끼. 뚱땡이 새끼. 버나드 대장. 아, 이놈이 버나드 대장이구나. 대장!
Hey, what the hell do you think you're doing?
얘기가 안 되네?
Clear off quick. It'll be the worse for you.
여기 아니야? 한우시경 집? 버나드 대장.
Jesus Christ.
훈련. 검.
I'd like to
Certainly.
고급.
I'd like to
First,
다리.
I want to.
you can't be.
미친놈.
Well,
훈련. 독.
I'd like to.
Certainly.
I'd like to hone my.
First,
중급.
I'm interested.
wouldn't you rather?
Well,
다 안 된대. 방어.
can you teach?
Certainly.
고급.
I'd like to.
All right.
540원?
Isn't that?
콜?
What about?
Come now.
와, 절반 하나네. 콜?
Agreed.
방어 3벅 사용 가능. 좋아요.
방어. 굳센 손. 오, 만렙인데요? 방어는? 굳센 소나기. 만렙은 아니구나. 굳센 소나기. 방패로 적용을 지구력 10% 감소. 빛나는 갑옷을 기다. 갑옷이 반짝거리며 모두의 눈을 부수게 만듭니다. 당신의 고귀한, 우와. 차렵기. 갑옷 무기와 다른 장비를 교묘하게 착용해서 느껴지는 무게가 실제 무게의 3분의 1로 감소합니다. 와, 이거 되게 좋은데? Nice. 나중에 결국엔 퍽 다 찍게 되겠다. 한우시경 그래서 어디 있는데요? 있다.
Here, Henry, your prize.
라이파 가문의 건틀렛.
Thank you.
와!
Thank you so much.
You've earned it. God be with you.
개 좋다. Nice. 좋아요. 임무 완료. 좋아요. 이제 퀘스트하러 가죠. 일단 우지치로 가서 저거 천 좀 수리합시다. 아니 여기 라타이마는 천을 어디서 수리하는지 모르겠어. 덤벼! 산적들. 리타이 우승자가 나가신다. 리타이 토너먼트 우승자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물론 얍삽이로 깨긴 했지만. 밤이네요. 시끌벅적. 루미르. 여기서 주사위 대박 좋은 것들 많이 훔쳤는데. 호로록. 기타. 아씨. 왜 들고 있어? 아이씨. 다 알고 있어. 왜 들고 있어? 초급 독사오.
1시간? 1시간. 뾰로로. 독서의 레벨이 상승하였습니다. 어이 보자. 침묵은 금이다. 이건 넣어놓고 동굴버섯, 니콜라우스 원칙은 갖고 다니자. 초급 독분도 들고 다니고. 됐어 됐어. 좀 자. 저장, 저장, 저장. 저장이 제일 중요해 이 게임은. 맨날 저장 안 해가지고 개짓거리 하다가 또 불러오기 해서 또 저거 하고 또 저거 하고 또 저거 하고. 으휴. 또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세이비어 슈냅스 이제 많이 샀으니까 저 지금 부자거든요. 저 5,000원 이상 있거든. 거기 털어가지고 됐어. 여기 내가 마을 평판이 좀 안 좋을 거야 여기 마을이. 아닌가? 로그나가 아닌가? 여기 무슨 마을이었지? 우지치였나요? 우지 좋네? 아, 레데치코가 안 좋구나. 레데치코에서 하도 사람 죽이고 댕겨가지고. 비켜.
<laughs> Is that some new kind of game?
수리부터 하고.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어디서 하더라? 이 말이 아니었나?
이 마을이 아니었나? 수리가? 탈론버그였나? 메오헤드 수리센터 있나? 어디였지? 로브나였나요? 로브나 아닌데? 프리슬리비치는 아니고. 맞는데 여기? 아니, 5,000원 수리 어디서 하는 거지? 내가 행정관 죽인 마을인데? 이 마을이 아닌가 보다. 행정관 내가 로브나에서 죽였구나. 로브나로 갈게요. 어제 메오헤드 금방 가까이 있으니까. 탈론버그를 지나서 로브나로. 여기 행정관하고 경비병도 내가 다 죽였거든. 아닌데? 탈론버그, 아, 탈론버그인가 보다. 탈론버그 평판이 왜 이렇게 좋지? 로브나는 스칼리츠 밑에 마을이잖아. 배고프다. 아닌데? 탈론버그도 아닌데? 아씨, 내가 행정관 죽인 마을이 어디였지? 아, 탈론버그 여기잖아. 아씨, 레데치코. 아, 맞다, 레데치코다. 레데치코 행정관 경비병 내가 다 죽였거든. 궁금해서. 네, 행정관 무기가 좋더라고. 상인의 검이었는데 나름 그 레벨 때 좋은 쓸만한 무기였어. 여기가 평판에 내가 지금 쓰레기야. 너 왜 왔냐? 막 이런 수준이거든. 여기다, 여기다. 재단사 여기 있다. 왜 레드치코에만 있는 거지? 어? 아, 여기죠.
What do you need?
뭐 하라는 게 뭐야? 막 이러잖아.
Farewell.
Thank you. 풀술이죠? 좋아요. 내가 여기 평판 쓰레기거든. 아, 여기 겉옷 좀 사자. 겉옷이 좀 뭐 같아가지고. 이거죠, 겉옷. 몸통옷. 견고한 갬비슨. 369. 개비싸. 체크무늬 후드. 아, 나 이거 있는데? 아, 이거 말고. 이게 문제구나. 겉옷이 문제구나. 겉옷. 겉옷. 장식용으로 입는 경우 양단 전투용 지포. 겉옷이 문제구나. 겉옷 개쓰레기 같아 지금 내 옷. 비싼 걸로다가. 외투 47 36이었죠. 이런 거 사야 되네. 비싼 거 살려면. 떠놓고
I'd like to discuss. What?
2,400원. 야, 내가 1,500원 살게.
This is a waste of time.
안 사, 꺼져.
Dealing with that lot Pribyslavitz. Another careful. Almighty.
이게 옷은 좀 쓰레기같이 보여도 나쁘지 않은 옷이거든요. 아, 여기다, 여기다. 흉갑.
팔자. 아니, 겉옷이 너무 그지 같아. 저거 같아. 패딩 같아, 패딩. 어디냐. 동네 슈퍼 갈 때 입을 거 없어서 입는 패딩 같아. 어제 집 앞인데 뭐. 막, 한여름에 패딩
Looks like it's going to be a good year for the apple.
갖고 한여름에, 어? 집 앞에 1분 거리 입을 게 없어가지고 긴 패딩 입는 거랑 똑같아. 이거 뭐야, 옷이 이거 뭐야, 이거 똥. 이게 뭐야, 이게. 옷 갈아입자. 2.4, 저거 귀족이 옷 저거 입고 싶은데 저거. 죽일 순 없고, 얘네들. 아, 죽일 순 있겠지만.
Sure.
수리 말고. 거래. 너 얼마 있냐? 2.2원? 방어구. 아! 훔친 거. 팔아. 왕갑. 갬비슨. 쇼스. 이러면 510원밖에 안 해. 다 갖고 왔는데. 외투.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쓰레기긴 하다. 생긴 거. 근데 저거네. 좋네. 아씨. 에이. 입자. 찐따 같은 거.
이거나 팔아.
Let's have a word.
Sure.
콜?
Agree?
That's better.
절반 박치네. 콜?
No deal then.
이런 씨.
I'll have to get something to eat. I'm starting to get hungry.
배고파? 조용히 해.
Yeah.
수리하면은 200원.
Let's have a word about the...
Naturally.
수리하고 팔면 더 비싼가? 아이, 뭘 평판 하락이 미친놈아. 어이가 없네 진짜.
Bye-bye.
또라이야 또라이. 213원. 왜? 아까 500원 아니었어? 뭐지? 아, 평판 떨어져서. 미친놈 아니야 이거. 500원이었죠.
Let's have a word about...
Naturally.
아,
Here.
My word.
평판 때문에 판다. 평판 많이 늘었냐? 아직 개쓰레기네. 아, 괜찮아. 400원 정도야. 3,000원. 나 돈 아껴야 된다. 이제 팔 것도 없거든요? 슬슬 또 파밍해야 돼. 뛸 수도 없고.
Here.
뭐죠?
There, satisfied?
Bottoms up.
The best of health.
배고파.
오케이. 저장하고요. 토너먼트 우승하면 400원 정도 들어오니까. 아! 저장. 아, 배고파. 아, 얘도 배고프고 나도 배고프네. 민첩이 어제 12를 찍어야 되는구나. 민첩 기반 무기를 사용할 때만 적용됩니다. 이거 입어. 검.